마켓포인트 시간입니다. MBN골드 백인현 매니저 인사드립니다. 매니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주말 잘 보내셨나요?
네, 주말 잘 보냈습니다.
크리스마스 연휴였는데
술 많이 먹었습니다.
아, 술 많이 드셨으니까 그러면 숙취 해소용으로 저희 이번에는 오늘 시장 이야기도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진행됐나요?
네, 일단 지난주 금요일 우리 국내 증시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지난주 금요일 국내 증시는 기관 투자자들이 배당주 위주로 매수세가 유입됐지만 직전날 미국장이 급락하기도 했고요. 그리고 테슬라 이슈도 있었고 마이크론의 실적이 악화 여파가 지속적으로 이어지면서 국내 증시는 상대적으로 낙폭이 큰 조정을 보였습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는 전일 대비 1.83% 하락했고요. 코스닥은 전일 대비 마이너스 3.32% 하락하면서 상대적으로 대형주보다는 중소형주 중심으로 낙폭이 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기대를 모았던 대주주 양도세 부분에서도 현행 10억 원을 그대로 유지하기로 하면서 지난주 금요일부터 양도세 회피를 위한 개인들의 매물이 쏟아졌고요. 아마도 27일까지, 내일까지 팔아야 되기 때문에 양도세 회피성 매물은 오늘과 내일 계속해서 이어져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다행히도 이제 긍정적인 부분도 있었습니다. 11월 미국 PCE 발표가 전년 동월 대비 5.5% 상승했는데요. 전월 6.1%보다 하락했습니다. 일단 지난 11월 CPI가 하락했고 그리고 PCE 자체도 하락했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은 정점을 찍고 서서히 꺾이고 있다라는 것은 확실해 보이고요. 다만 11월 개인 지출 같은 경우는 전월 대비 0.1% 상승에 그치면서 소비는 거의 정체 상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이 계속해서 주가 발목을 잡을 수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원달러 환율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1280.8원을 기록하면서 전일 대비 0.36% 소폭 하락했는데요. 당장은 금요일은 낙폭이 워낙 컸기 때문에 상승을 했지만 일본 통화정책 이후에 달러 약세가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계속해서 한번 참고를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외국인과 기관의 코스닥 순매수 순매도 종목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 같은 경우는 금요일 날 양극재 종목인 L&F와 그리고 HLB, 서진시스템, 대주전자재료, 위메이드를 가장 많이 매수했고요. 그리고 코스닥 순매도 종목에서는 양극재인 에코프로비엠과 그리고 바이오 종목에서는 레고캠 바이오, 셀트리온 헬스케어, 그리고 알테오젠을 집중적으로 매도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양극재 중에서도 L&F와 에코프로비엠에 대한 매수 매도 의견이 갈렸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기관 코스닥 순매수 상위 종목에는 임플란트 종목인 오스템 임플란트를 가장 많이 매수했고요. 그리고 CJ ENM과 JYP 엔터, 그리고 삼천당제약, 알테오젠을 가장 많이 매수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반면 순매도 상위 종목에는 레고캠 바이오와 셀트리온 헬스케어, 그리고 양극재인 L&F, 그리고 음극재 쪽에서는 대주전자재료를 집중적으로 매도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지난주 금요일 국내 증시 급락 이후 시장 분위기가 그렇게 좋지는 않았습니다.
네, 맞습니다.
하지만 미국에서 이번에 또 PCE가 발표됐거든요.
네.
그렇다면 오늘 국내 증시에서 반등의 흐름을 좀 기대를 해봐도 좋을까요?
일단 금요일 미국 증시가 반등을 했고, 그리고 PCE 발표 자체는 수치 자체는 긍정적이기 때문에 오늘은 우리나라 증시 한번 반등을 기대해 볼 수도 있겠고요. 다만 이제 이번 주는 굉장한 이벤트, 주의해야 될 이벤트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먼저 대주주 양도세 회피성 매물이 오늘과 내일까지 나올 수 있다라는 점 한 가지, 그리고 반면에 오히려 배당주 같은 경우는 내일까지 매수를 해야 됩니다. 배당을 받기 위해서는 내일까지 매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매수와 매도가 조금 엇갈린 행보를 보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만 28일과 29일에는 전통적으로 주가가 크게 밀린 적이 없었기 때문에 이번 주는 무난하게 소폭 상승하는 그런 주가 흐름을 보이지 않을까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매수와 매도에 엇갈리는 횡보 속에서 무난한 오늘 증시의 흐름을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다면 상승하는 섹터 그리고 하락하는 섹터들은 어떤 기업들이 있었을까요?
일단 지난주 같은 경우는 대부분 종목들이 하락했기 때문에 상승 섹터를 찾기가 힘들었는데요.
그렇죠.
그중에서도 데이터 센터 관련 종목들이 정부의 데이터 센터 중점 투자 기대감이 부각되면서 모아 데이터와 데이터 솔루션이 상승세를 보였고요. 그리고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외교를 통한 종전을 원한다라는 언론 보도가 나오면서 우크라이나 재건 테마인 KH건설과 대모, 현대에버다임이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개별주 종목에서는 삼아알루미늄이 LG에너지솔루션과 양극박 장기 공급을 추진한다는 소식에 상승했고요. 그리고 레고캠 바이오가 암젠의 1조 6,050억 원 규모의 기술 수출을 추진한다라는 소식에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반면 하락 테마에는 테슬라가 미국에서 일부 모델을 1천만 원 정도 할인해서 판매한다라는 소식에 하락했는데요. 그만큼 테슬라가 여태까지는 가격을 계속해서 올려왔는데 이번에 할인 정책을 펴면서 그만큼 자동차가 잘 팔리지 않는가라는 우려감이 부각되면서 2차 전지 관련 종목들이 전반적으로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하락하는 섹터 안에서 지금 테슬라 관련주들이 좀 눈에 띄는 모습인데요.
네.
테슬라 하락이 저희 2차 전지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앞선 코너에서 다뤘습니다. 뭐 실적 1월까지 좀 기다려봐야 된다, 아니면 내후반까지도 좀 어두운 추운 겨울이 이어질 것이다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매니저님의 전망도 함께 여쭤보도록 할게요.
개인적으로는 테슬라 이슈는 사실 실적에는 큰 영향이 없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 양극재 업체 같은 경우는 이미 몇 년치 분량을 배터리 회사에 납품 계약을 이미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실적 부분에는 크게 영향이 없다. 특히 양극재 같은 경우는 실적 부분에 영향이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다만 한 가지 이슈는 심리적인 부분이죠.
테슬라 이슈가 계속해서 부각되면서 테슬라 주가가 하락하게 되면 아무래도 심리적으로는 우리 국내 전기차 그리고 2차 전지 양극재, 음극재 모두 관련 종목들이 하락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심리적인 요인 외에는 적어도 양극재 쪽에서는 문제가 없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2차 전지 관련해서 양극재 쪽으로는 전망을 그렇게 나쁘지 않다, 밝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네.
다음 이슈들로 함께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많은 뉴스들이 주말 사이에 쏟아져 나왔는데요. 그 안에서 저희가 중점적으로 볼 수 있는 첫 번째 이슈부터 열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돈이 보이는 뉴스는 배당 관련 뉴스 가지고 왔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배당 관련이라면 기업들이 1년 동안 보통 영업활동을 통해서 벌어들인 잉여금에서 주주들에게 환원하는 그런 정책을 말하는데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보통 12월 결산법인이 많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 27일까지 주식을 매수해야지만 배당을 받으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통상적으로 내년 3월 달 주주총회에서 배당 여부와 배당 금액이 정해지고요. 그리고 내년 4월 달에 주주들에게 배당금을 지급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최근 지수 급락장에도 배당 관련 종목들은 상대적으로 주가는 견조했고요. 특히 올해 같은 경우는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인상하면서 은행들의 은행 순이자 마진이 굉장히 올라갔는데요. 따라서 올해는 은행과 금융지주회사들 위주로 관련 배당이 크게 늘어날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관련 종목에서는 금호건설과 LX인터내셔널, 효성, 대신증권, 기업은행, DI동일, 그리고 BNK금융지주, DGB금융지주가 관련 종목으로 수혜를 받을 수 있겠습니다.
배당주 투자가 배당 기준일로 해서 1, 2주부터가 투자 적기라고 하는데 그렇다면 거의 막차인데 막차에 지금 타도 되는 걸까요?
일단 국내 배당 관련 종목들 정상적인 투자가 보통 1, 2주 또는 2, 3주 전부터 매수를 해서 배당락 당일 전에 매도를 하는 전략을 보통 많이 취하는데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번에는 아무래도 물론 이제 배당 관련 종목들이 저점 대비 오른 종목들도 있긴 하지만 이번에는 워낙 지수 자체가 좋지 않았기 때문에 1, 2주 주가 대비로도 크게 오른 기업이 많이 없습니다. 다만 이제 오른 기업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선별 투자를 하셔가지고 배당주를 골라야 되기 때문에 1, 2주 전보다는 크게 오르지 않았지만 배당률은 높은 그런 기업들로 선별해서 투자를 하신다면 무난하게 투자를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막차에 동참해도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배당률이 높더라도 주가가 하락하면 사실 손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단순히 배당률만 보고 투자하는 건 좀 피해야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 투자자들은 그 기준을 어디에 바라보고 살펴봐야 할까요?
일단 앞서 말씀드렸듯이 내년도까지 이제 주가가 하락하면 하락한다라는 점은 내년도 실적 전망이 좋지 않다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내년도 실적 전망도 좋고 그리고 12월 초 대비 주가가 크게 오르지 않은 기업 중에서 배당률이 높은 종목을 선정하면 무난하게 여러분들이 스마트하게 수익을 챙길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배당 받으려면 27일까지 매수를 해야 되는데 관련 종목으로 여러 종목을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렇다면 그 안에서 한 종목을 픽해 주신다면 어떤 기업을 말씀해 주실 건가요?
네, 일단 올해는 순이자 마진이 많이 늘었기 때문에 금융주 종목으로 하나 뽑아봤고요. 대표적인 종목으로 제가 우리금융지주를 가지고 왔습니다. 우리금융지주 같은 경우는 우리은행과 우리카드 그리고 우리금융캐피탈 등 다수의 자회사를 보유한 우리나라 대표적인 금융지주회사라고 보시면 되고요. 올해 실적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있죠. 특히 은행 순이자 마진 개선이 본격화되면서 여러 은행들이 이 개선된 것과 똑같이 우리금융지주도 3분기 실적이 굉장히 잘 나왔는데요. 3분기 누적 기준으로 당기 순이익이 2조 6,617억 원 나오면서 전년 동기 대비 21% 상승했습니다. 당연히 올해 배당금도 많이 지급할 가능성이 높겠죠. 2019년도에 우리금융지주는 700원을 배당금을 지급을 한 적이 있고요. 그리고 2020년 코로나 당시에는 360원, 그리고 지난해에는 900원의 배당을 지급했습니다. 올해는 현재 1,000원에서 1,100원 정도 배당금이 예상되는데 배당률로 계산 따지면 한 약 8% 이상의 배당 금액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금융지주는 그동안 주가 발목을 잡았던 부동산 PF 대출 비중이 상대적으로 타 은행 지주회사들보다 상대적으로 낮은 편에 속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 부동산 PF 대출 exposure가 한 2.5조 원 정도 되는데 타 은행 지주회사들보다 상대적으로 낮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 달러 가치가 하락하면서 그동안 주가 발목을 잡았던 위험 가중 자산 부분도 안정화 단계에 접어들고 있고요. 최근 일본 통화정책이 10년물 국채금리를 0.5%로 상단 조정했기 때문에 당분간은 달러 약세가 이어지지 않을까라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우리금융지주는 지금 현재 매력적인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트 보시면서 제가 한번 매매 전략도 한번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금융지주 같은 경우는 지금 보통 아까 배당주는 1, 2주 또는 2, 3주 전부터 매수를 해서 배당락 전날에 매도하는 전략을 보통 취하는데 우리금융지주는 12월 초 대비 지금 오히려 주가는 하락한 모습이고요. 지금 크게 오른 바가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금융지주는 지금부터 매수가 가능한데 전략은 오히려 배당을 받는 것보다는 내일까지 배당을 노린 매수세가 들어올 때 내일 차익 실현을 하는 전략으로 한번 오늘 매수해서 내일 차익 실현하는 전략으로 한번 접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기 목표가는 한 13,300원까지 짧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짧게 13,300원까지 보도록 하겠고요. 연말 배당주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우리금융지주 한 번쯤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이슈, 배당주 관련해서 알아봤는데요. 두 번째 이슈로는 어떤 걸 가져오셨을까요?
네, 두 번째 이슈로는 최근 원달러 환율이 하락하면서 관련해서 외화 부채라든지 원자재 수입 비중이 높은 기업들이 본격적으로 수혜를 받을 거다라는 내용이 가지고 왔습니다. 대표적으로 항공유와 리스 비용을 달러로 지급하는 항공사들이 대표적으로 수혜를 받을 수 있겠고요. 그리고 원자재를 해외에서 달러로 구매해서 한국에서 원화로 판매하는 석유화학 기업이라든지 철강 그리고 배터리 관련 종목들이 수혜를 받을 수 있겠습니다. 참고로 항공사 같은 경우에는 영업비용의 약 20에서 30%가 항공유와 그리고 항공기 리스 비용으로 나가고 있고요. 지난 3분기 기준으로는 국내 항공사 6곳이 강달러 이슈로 인해서 약 1조 원의 영업 외환 손실을 발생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원달러 환율이 하락하는 단계에서는 수혜를 받을 수 있겠죠. 그리고 철강 업종도 보통 해외에서 철강석을 수입한 다음에 가공해서 국내 원화로 판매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철강 업체들이 국내 매출 비중이 높은 만큼 철강 업종도 수혜를 받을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가지고 온 관련 종목들로는 특히 항공업을 가지고 왔고요. 그만큼 그 외환 원달러 환율에 대한 exposure가 높기 때문에 항공업을 가지고 왔습니다. 관련 종목으로는 대형 항공사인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이 있고요. 그리고 저비용 항공사인 진에어, 제주항공, 그리고 티웨이항공이 수혜를 받을 수 있겠습니다.
원자재를 역발상으로 오히려 이용을 하신 건가요? 그렇다면?
그렇죠. 아무래도 원자재를 해외에서 이제 달러로 보통 사오기 때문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원자재를 수입해서 국내에서 가공한 다음에 다시 수출하거나 내수해서 판매하는 산업 구조이기 때문에 원자재 수입 비중이 높은 기업들은 이번에 원달러 환율 강세에서 수혜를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이슈, 저희 항공 관련주 reopening 쪽으로 바라보고 계셨는데요. 저번 주에 제주항공을 언급을 해주셨습니다.
네.
오늘은 어떤 종목이 선택을 받을지 기대가 되는데요. 어떤 종목 픽해 주실 건가요?
오늘 가지고 온 종목은 대한항공입니다. 대한항공 같은 경우는 지난 2020년도에 코로나 확진자가 본격적으로 발병하면서 여행객 수가 줄어들자 이제 대한항공은 여객선을 화물선으로 바꿔서 항공 화물 운송업에 본격적으로 집중을 했고요. 그 전략이 잘 먹혀들어서 다른 항공사들은 지금까지 적자를 지속하고 있는데 대한항공 같은 경우는 역대급 실적 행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3분기 실적 굉장히 잘 나왔고요. 3분기 매출액은 3조 9,108억 원 나오면서 전년 동기 대비 69.8% 기록했고요. 그리고 영업이익은 8,007억 원 나오면서 전년 동기 대비 90.6% 상승했습니다. 이 수치는 코로나 이전인 2019년보다 훨씬 잘 나온 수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일본과 중국 쪽에서 동남아랑 일본이 본격적으로 하늘길이 열렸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중국 쪽에서도 서서히 reopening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향후에 중국 하늘길도 본격적으로 열린다면 본격적으로 대한항공뿐만 아니라 뭐 저비용 항공사나 아시아나항공도 모두 수혜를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은 원달러 환율 부분인데요. 대한항공 같은 경우는 원달러 환율이 10원 상승할 때마다 350억 원 수준의 외환 한차손이 발생한다라고 합니다. 참고로 아시아나항공은 약 284억 원의 한차손이 발생한다고 하고요. 그러면 지금 원달러 환율이 지난 11월 초만 해도 1,420원대에 머물렀는데 지금 현재 1,280원이거든요. 약 두 달 만에 140원 가까이 원달러 환율이 하락했다라는 점에서 대한항공과 그리고 아시아나항공 그리고 특히 저비용 항공사들도 본격적으로 이제 외환 차손에서 오히려 수혜로 바뀔 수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트 보시면서 제가 매매 전략도 한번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항공 같은 경우는 최근 원달러 환율이 하락하면서 여행객 수요가 늘어나고 있고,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에서 해외로 넘어가는 이제 국제선 여행객 수가 빠르게 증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잘 움직이지 못하고 있고요. 그리고 향후에는 아시아나항공과 합병 이슈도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뉴스 플로우에 본격적으로 노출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지난 8월 달부터 본격적으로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는데요. 외국인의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는데 지금 현재 60일선 부근에서 지지라인이 형성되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27,000원까지 한번 목표가 잡아보고요. 추가적으로는 더 이상 올라갈 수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항공업에서는 top pick 종목 대한항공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오늘 무료 방송도 하시죠?
네, 오늘 오후 4시에 장 마감 후에 무료 방송을 하는데요. 마지막 한 주 우리 증시에서 투자자들이 어떤 전략을 수립해야 되고, 그리고 2023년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위주로 매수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한번 다뤄볼 예정이고요. 그리고 최근에 제가 뉴스랑 재료 매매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계속해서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자세히 설명드릴 테니까 많이 참가하셔서 MBN 골드 페이지나 아니면 너튜브에서 많이 참가하셔가지고 이번에 좋은 정보 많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네, 알코올 충전으로 더 활기 넘치는 무료 방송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마켓포인트 시간이었고요. MBN골드 백인현 매니저 함께했습니다. 매니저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켓 타이밍 시간입니다. MBN골드 신광.